티티바아사나 A, B, C, A 쌉다 그대로 거실 분들 걸어 놓으시고 straight leg one, two, three, four, five. 어시토 손 앞에 발 내려놓으셔서 깊숙이 양팔 오금 밑쪽으로, 그 다음 straight legs B one, two, three, four, five. Inhale, head up, 앞으로 one, two, three, four, five. Back 뒤로 오른발 one, two, three, four, five. Exhale 손 풀어주시고 마지막 C. 나바 어깨 깊숙이 오금 쪽으로 넣으셔서 발 모으시고 깍지까지 one, two, three, four, five. 다샤 손 풀어주셔서 inhale, exhale 예카다샤 바카사나 포지션, 두아다샤 jump back 차투랑가, 트라이오다샤 inhale up dog, 차투로다샤 exhale down dog.
자, 티티바아사나 A에서 첫 번째로는 쌉다 저렇게 바깥쪽으로 해서 다리를 내려놓지 않은 채로 이제 티티바아사나 A를 만드시는데, 저게 깊게 안 걸리시면 제가 지금 깊게 못 걸었어요. 그래서 저렇게 되시면 엉덩이는 뒤로 빠지고 다리는 앞쪽으로 나간 상태에서 팔 펴기가 굉장히 힘들고, 저럴 때 손목에 무리가 굉장히 오십니다. 제가 지금 팔을 굽혔기 때문에 손목에 이렇게 무리는 안 가지만, 만약에 저기서 팔꿈치를 피신다고 하시면 어, 저 상태에서는 다섯 호흡을 하시기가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 점점 떨어지시니까. 어, 그리고 어깨랑 손목 쪽에 무리가 되실 수가 있습니다. 준비가 잘 안 되시고 깊지가 않으시면. 그래서 저는 요새 수련할 때 차라리 안정성으로 들어가거든요. 왜냐면 깊지가 않으니까, 깊게 걸려야 전굴이 네, 유지가 되고 호흡이 좀 편하니까. 그래서 저는 저렇게 일단 착지를 하셔서요. 네, 오금 밑으로 마찬가지로 전굴할 때 어깨를 깊숙이 넣으셔서 충분히 깊은 전굴을 만드신 상태에서 다리를 천천히 뛰시면서 이제 다리를 하늘 방향으로, 골반을 바닥 방향으로 저렇게 되셔야 무게 중점이 앞뒤로 나눠져 있지 않기 때문에, 네, 몸이 일자기 때문에 손목에 무리가 덜 가십니다. 힘드신 분들은 네, 저렇게 하세요. 네, 저렇게 하시고 B. 어, 최근까지도 마이솔에서 샤라쌤이 굉장히 지적을 많이 하셨던 네, 부분인데, 바로 손 앞에 발 뒤꿈치가 오도록 두십시오. 팔자로 벌리시거나 네, 딴 쪽으로 내려놓지 마시고 앞쪽으로 두셔서 네, 상체를 깊게 전굴로 만드시고 네, 다시 가능하시면 어, 깊으신 분들은 이제 손목까지 잡으시겠죠. 네, 저는 못 잡습니다. 이렇게 지키셔서 최대한 이때 하체를 펴주십시오. 하체. 하체 다리를 내회전 하시면 돼요. 내회전 하셔서 오른발부터 마시고 내쉬는 숨에 다섯 번 앞으로 가시. 하나, 넷, 다섯. 이때쯤이면 이제 굉장히 힘들어지죠. 뒤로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엑셀. 마지막 C 그대로 상체 두시고 손 뒤꿈치 뒤로 다시 보내주셔서 음, 천천히 한 발 한 발 모아주시면서 저때 어깨가 빠지시면 안 돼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손으로 이용해서 거의 날개뼈까지 깊이 들어가도록 최고의 전굴을 만드셔야지 깍지를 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깍지 끼시고 어, 뒤꿈치는 최대한 가까이 모아주시고요. 음, 가능하신 만큼 다시 무릎 펴주시면서 다섯 숨 이어나가시고 마지막 그대로 손 내려놓으시고 inhale 마시고 exhale까지 기다리십시오. 그리고 다시 마시는 숨에 바카사나 가셨다가 내쉬는 숨에 차투랑가까지. 그리고 마지막 마시는 숨. 어, 깊은 전굴을 하기 때문에 음, up dog으로 올라오실 때 네, 허리 상태 잘 살펴주세요. <clears throat> 자, 이제 A, B, C 각 포인트 살짝만 네, 중점으로 야기하시는 것들을 살펴볼게요. 네, 일단 A는 쌉다에서 네, 안정성으로 깊은 전굴, 오금 밑까지 어깨가 들어오실 수 있을 정도가 되셔야 아마 다리를 하늘 방향으로 피실 거예요. 네. 어, 이때는 이제 몸을 들고 있는 형태잖아요. 가슴 들어주시고 팔꿈치 펴시고 네. 몸을 들고 유지하는 숨에 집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힘이죠, 힘. B는 네, 이제 다리를 곧게 펼 수 있는 깊은 전굴력. 상체 넣으셔서 발 팔자로 만들지 마시고 살짝 오, 엄지발끼리 힘 써주시면서 무릎을 펴주시고요. 어, 하체의 강인함을 느끼시는 게 B. 아마 이제 햄스트링 쪽이 준비가 안 되셨으면 네, 부들부들 떨리시기도 하시고 그러실 건데요. 음, 그리고 네, 앞으로 다섯 번 오른발부터 시작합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에 네 번. 네, 이제 여기선 지구력이 굉장히 요구가 되실 겁니다. 자, 허벅지도 조금씩 앞쪽에 자극이 오시면서 네, 저게 <laughs> 쉬워 보이지만 걷는 게 굉장히 <laughs> 힘듭니다. 묶인 상태에서 걷기 때문에. 다섯. 그리고 이제 마지막 C 그대로 뒤꿈치 뒤로 손 넣어 놓으시고요. 음, 이제 발을 모아주시면서 음, 많이 유연하신 분들은 뒤꿈치를 모으는 것보다 발을 십일자를 만들어서 네, 그 하체 회전이 아닌 네, 전굴력으로 이렇게 가지만 네, 그게 조금 힘드신 분들은 뒤꿈치를 살짝 모아주셔서 깍지가 끼실 수 있는 가동 범위에다가 깊이 밀어 넣으시고, 이게 이제 마지막 깊은 전굴이죠. 마지막 깊은 전굴이 포인트 C.
아마 네, 이제 허벅지에 난리가 나는, 만약에 호흡을 편히 하신다면, 근데 보통 빨리빨리 하죠. 이제 힘이 너무 들어서. 그대로 다시 뒤에다 놓으시고 여기서 티티바사나 마시고 쭉 펴시고 내쉬는 숨까지 가셨다. 마시는 숨에 바카사나 돌아오시고 내쉬는 숨에 차투랑가까지. 그리고 네, 허리 잘 관찰하세요. 본인 허리 가능하시면 뭐 업독 하셔도 되는데, 어, 저 같은 경우는 허리가 바로 뒤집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냥 가슴만 들 정도의 네, 호흡을 이어나갑니다. 굉장히 힘들죠. 티티바사나 많이 힘듭니다. 어, 가장 깊은 전굴인 것 같아요. 두 번째 시리즈에서 이제 이 다음부터는 이제 암밸런스가 시작되기 때문에 어, 이 티티바사나는 에이비씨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laughs> 굉장히 지구력과의 싸움입니다. 내가 다섯 숨 한 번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네, 걷기도 하고 뒤로 걷기도 하기 때문에 본인이 얼마나 급하게 끝내려고 하는지 아니면 야무지게 지구력으로 이어가려고 하는지를 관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이구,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나마스카라.